이천십구 헌마 오백팔십삼 청구인 외 삼십사 인. 이 사건은 지역아동센터 시설별 신고 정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돌봄 취약 아동으로 구성하도록 정한 보건복지부 지침 이천십구 년 지역, 지역아동센터 지원사업 안내 부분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 의견의 요지는 이종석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선애, 이석태, 이은혜의 반대 의견의 요지는 이선애 재판관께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 이용 아동 규정이 돌봄 취약 아동을 지역 아동센터 시설별 신고 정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도록 한 것이 수권 법률 조항의 목적에 배치되거나 관련 조항의 내용을 위반함으로써 법률 유보 원칙을 위반하여 청구인들의 기본권을 침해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지역사회에는 가구 소득이 부족하거나 가구 형태의 특성 때문에 돌봄에 취약한 환경에 놓여 있는 아동들이 있으며 이들에게 지역 아동센터의 돌봄 서비스가 우선적으로 제공되도록 한정된 예산과 자원을 적절히 배분하고자 하는 공익은 결코 가볍, 가볍지 않습니다. 반면 청구인 운영자들이 받는 제약은 신고 정원을 축소하거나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돌봄 취약 아동의 우선적 이용을 보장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용 아동 구성이 달라진다고 하여 청구인 운영자들의 지역 아동센터 운영에 어떠한 본질적인 차이를 가져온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또한 청구인 운영자들은 국가의 재정적 지원에 상응하는 공익적 의무를 부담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습니다. 청구인 아동들은 지역아동센터가 모든 아동들에게 보편적으로 개방된 시설이 아니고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소득 기준이나 가구 특성 기준을 충족하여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중 일부는 지역아동센터를 다닌다는 사실을 알리기 꺼리는 등 부정적 감정을 느낄 수도 있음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동권리보장원의 조사 결과와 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역아동센터 이용 아동의 자아존중감, 전반적 행복감 및 상대적 행복감은 비교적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으며 지역아동센터의 서비스 만족도가 이용 아동의 자아존중감, 자아탄력성, 행복도 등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아동센터는 이용 아동을 보호하고 다양한 경험과 정서적 지지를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지역아동센터의 돌봄 서비스는 특히 긴급하게 돌봄이 요청되는 돌봄 취약 아동들에게 더 절실한 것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 이용아동 규정의 취지는 지역아동센터 이용에 있어서 돌봄 취약 아동과 일반 아동을 분리하려는 것이 아니라 돌봄 취약 아동에게 우선권을 부여하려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용 아동 규정으로 인하여 청구인 아동들의 인격 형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이용 아동 규정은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하여 청구인 운영자들의 직업 수행의 자유 및 청구인 아동들의 인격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선애, 재판관 이석대, 재판관 이윤혜의 반대 의견의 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이 사건 이용아동 규정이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하여 청구인 운영자들의 직업수행의 자유 및 청구인 아동들의 인격을 침해한다는 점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아동의 인격권은 성인과 동일하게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는 헌법 제십 조에 의해 보호됩니다. 아동은 공동체 안에서 한 개인으로서 자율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 준비되어야 할 존재이고, 아동의 인격이 형성 과정에 있다는 특수성을 고려하면 국가는 아동의 인격권을 보호함에 있어 아동이 차별받지 않고 성장하면서 자신의 인격을 형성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동은 스스로를 돕기 위한 능력을 형성 중인 존재이므로 많은 경우에 부모, 기관, 국가 등 타인의 특별한 보호와 돌봄이 필요합니다. 타인이 아동에 대한 도움을 제공할 때는 아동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며, 이는 국가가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서도 준수해야 할 기본 이념입니다. 이 사건 규정이 청구인 아동들의 인격권을 침해하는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는 아동의 인격권 보호의 특수성과 기본 이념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 사건 규정은 청구인 운영자들이 지역 아동센터를 취약계층 아동이 주로 이용하는 돌봄시설로 운영할 수밖에 없게끔 강제하는 것입니다. 지역 아동센터를 이용하려는 청구인 아동들은 진입 전에는 주저함과 망설임을, 진입 후에는 낙인감과 무력감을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지역아동센터는 초기 목표와 달리 취약계층을 위한 전용시설로 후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용아동 선정 기준은 해마다 더욱 세분화되어 수십 가지 항목을 나열하고 있는데, 이런 세밀한 범주화는 오히려 분리와 낙인을 더 공고화할 우려가 있습니다. 일반 아동의 부모는 점차 지역아동센터에 자녀를 보내는 것을 기피하게 될 수 있고, 지역아동센터는 특정한 환경에 놓인 아동을 중심으로 고립되어 이용아동 모집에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지역아동센터의 이용 아동이 특정한 기준을 만족하는 아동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은 이용 아동들이 자신이 지역아동센터를 다닌다는 사실을 주변에 알리기 꺼리게 하는 등 인격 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습니다. 이동, 이용 아동이 겪는 낙인의 경험은 아무리 짧게 노출되더라도 평생의 기억을 좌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우려를 결코 가볍게 볼 수는 없습니다. 설령 이용 아동이 직접적인 낙인감을 느끼지 않더라도 인격 형성에 있어 다양한 배경에서 성장한 아동을 접할 기회를 박탈하는 것 역시 인격권의 침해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 규정이 달성하고자 하는 공익을 유지하면서도 청구인들의 기본권을 덜 제한하는 방법으로서 바우처 제도를 도입하여 소득이나 가구 형태와 상관없이 누구나 지역 아동센터에 지원할 수 있되 소득이나 가구 형태에 따라 바우처 점수를 세분화하여 돌봄 취약 아동의 우선 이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법을 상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우처를 다함께 돌봄센터, 초등돌봄교실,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등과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방과후 돌봄시설의 연계 통합을 전제로 제도를 설계한다면 지역 아동센터 이용 아동이 입는 불이익 또는 낙인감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규정은 침해의 최소성에 위반됩니다. 지역 아동센터가 돌봄 취약 아동의 우선적인 보호를 제공하는 것이 전면적으로 금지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 규정과 같이 그 시설의 성격을 변화시킬 정도에 이른 것은 지역아동센터의 목적과 기능을 저해하는 것으로서 아동의 인격권 보호 및 아동복지 서비스 제공에 있어서의 기, 기본 이념인 아동의 차별 없는 성장과 아동 이익의 최우선 고려에 반합니다. 이 규정을 통해 달성되는 돌봄 취약 아동에 대한 우선적인 돌봄 서비스 제공이라는 공익에 비하여 이와 같은 목적 추구 과정에서 아동의 차별 없는 성장과 지역 아동센터 운영의 자율성이 침해되는 등 청구인들의 기본권이 제한되는 정도가 중대하므로 이 규정은 법익의 균형성을 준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